안녕하십니까. 전자정보통신공학과 16학번 이재용입니다. Do I Know 학술제 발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마트나 공항에서 주변의 소음 때문에 안내방송 혹은 할인 방송을 듣지 못하였던 기억 있으신가요? 혹은 음식점, 술집에서 주변 소음 때문에 매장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를 듣지 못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해결책으로 너의 목소리가 들려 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들려는 주위 소음에 반응하여 자동적으로 스피커의 소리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바로 작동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 감지 센서로 주위의 소음이 0.1초 단위로 측정되어 숫자로 표시됩니다. 둘째, 주변에 소음이 없는 기본값은 32로 설정되어 있고 감지되는 소리가 커질수록 숫자도 커지게 됩니다. 셋째, 첫 번째 임계점인 33을 넘기 전에는 스피커에서 가장 작은 소리가 나옵니다. 넷째, 소리가 커져서 설정된 값인 33을 넘길 경우 더 중간 소리가 스피커에서 나오게 됩니다. 다섯째, 소리가 더 커져서 설정한 값인 35를 넘을 경우 스피커에서 가장 큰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소리가 줄어드는 경우 가장 작은 소리가 스피커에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소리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 1000옴, 220옴 저항을 사용하였습니다. 가장 큰 소리를 내기 위해 저항을 사용하지 않았고 가장 작은 소리를 내기 위해 1000옴 저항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리를 내기 위해 220옴 저항을 사용하였습니다. 둘째, 소리 감지 센서의 성능이 좋지 않아 주위의 소음 대신으로 노랫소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셋째, 영상에서 제가 유튜브의 소리를 조절하는 것과 그에 따른 serial plotter의 그래프 변화를 중점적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시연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빠차 핸들 살살 돌려볼까나. 모르는 게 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 뜨거운 파이어 너의 맘 너의 맘. 사랑 새로운 사랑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한계점 및 개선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지 센서를 저가형으로 구입하여 감지 성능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고가의 감지 센서 장비를 구입하면 더 정밀한 소음 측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감지 센서가 현재 한 개만 부착되어 있는데 이러면 감지 센서가 있는 곳에서만 소음 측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감지 센서를 일정 간격으로 떨어뜨린 뒤 감지값의 평균으로 스피커의 음량을 조절하는 등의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저항의 종류가 다양하지 못하여 소리 크기가 다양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저항을 준비하거나 혹은 가변 저항을 이용해서 소리 크기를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이크를 설치하지 못하였는데 마이크를 설치하여 안내방송 등의 음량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쓰이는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중요한 안내방송이나 할인 방송 등이 나오는 공항, 마트입니다. 특히 마트에서 실종 아동을 찾는 멘트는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작은 소리 때문에 잘 듣지 못하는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그때 이 장치를 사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시끄러운 장소에서 안내방송을 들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둘째, 술집, 음식점입니다. 저는 음식점에서 1년 이상 근무를 하였습니다. 손님들이 술을 마시고 텐션이 올라가 매장이 시끄러워지면 사장님이 가게의 노랫소리를 올리라는 말씀을 하셨고, 반대로 순간적으로 매장이 조용해지면 상대적으로 노랫소리가 크게 들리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이 노랫소리를 낮춰달라는 요구를 많이 하셨습니다. 이 요구들을 제 일이 방해받을 정도로 많이 들었기 때문에 필요한 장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셋째, 전시회, 박물관 등입니다. 박물관이나 전시회 등은 장소의 특성상 대체로 조용한 곳입니다. 그리고 대체로 어린 아이들이 많아 방문하기도 하니 시끄러울 경우를 대비하여 소음에 따라 작품 설명을 하는 내레이션 소리의 크기를 다르게 하는 장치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너의 목소리가 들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